먹어 먹어. 이것도 한 입 줘. 한 입 먹어. 탕후루가 그렇게 맛있어?
응.
탕후루 왜 이렇게 비싸? 그렇다고 집에서 만들어주기 너무 힘들어.
맞아.
귤, 귤, 귤. 까! 이거 까! 저 귤 까는 거 봐. 손 야무져. 우리 도경이 귤 깔 줄 안다.
아이고.
우리 도경이 귤 깔 줄 안다.
언니 탕후루 종종 사줘요?
큰일 있을 때.
음.
정말 말 안 듣거나 <laughs> 치과 다녀오면 나중에 뭐 이렇게 사준다고 약속을 하거나. 귤도 3kg짜리 한 박스를 샀는데 하루 만에 다 먹고.
맞아. 어? 다 깠어.
우리 아빠 돈 많이 벌어야겠다. 니네 너무 노는 거 아니야? 이렇게 놀다가 일단 우리 책 읽자. 도원이는 책 좋아해. 도원이 책, 너 책 좋아하잖아.
나 책 싫어해. 나 책 싫어해.
자, 도윤아 일로 와봐. 니네 앉아봐봐.
네.
일로 와봐. 재밌는 거 보여줄게.
이거지.
아이들나라.
4번, 5번, 6번, 10번.
아이 정보 들어가면 김도윤. 너는 5살이지? 5살에 맞는 책을 엄마는 설정을 해놨고, 너 7살이지? 너 7살에 맞는 책.
나 이거 할래, 이거. 이거 코딱지.
네 나이에는 코딱지 코지가 맞는 책인가 봐. 이렇게 떴지?
나 맨날 코딱지 파는데.
너 그거 진짜 코딱지 좀 그만 먹어. 코딱지 왜 먹는 거야?
코딱지? 싸고 조금 맛있어. 야, 이거는 누구야?
너는 이제 그림책 들어가 볼까?
나 이거 볼래.
이거는 팔딱팔딱 목욕탕이란 책이네.
나 이거 먹을래.
그거 읽을 거야? 도윤아. 그러니까 엄마가 원래 이게 키워드를 니네를 설정해 놓은 게 너는 바른생활, 안전, 수리, 논리, 활동, 운동, 엄마 이런 거를 좀 엄마가. 재밌어? 지금 보세요. 셋이 이렇게 똘똘 뭉쳐서 책을 읽는다는 거. 근데 이게 되게 좋은 게 가입을 하면은 책을 3,000여 권 이상 읽을 수가 있어.
맞네.
책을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처럼 이렇게 다자녀에 책값이 많이 그러니까 많이 힘들 때 월 딱 그냥 그렇게 이용료를 내면은 괜찮더라고요.
내가 안 봐. 다른 거.
다른 거? 원하는 거 다 봐. 근데 이게 진짜 좋은 게 태블릿 하나당 하나당 결제한 게 아니라요. 내 아이디로 하나만 결제를 했어요. 하나만 결제를 해서 내 아이디로 다 연동이 된 거야. 뭐가 재밌어요? 어렸을 때 좋아했던 책 뭐예요?
흥부놀부 어렸을 때 봤던 책들은 다 기억을 하죠.
기억하죠? 아, 저는 어렸을 때 주로 어떤 책을 좋아했냐? 시조를 좋아했어요.
검으면 희다 하고 희면 검다 하네. 검거나 희거나 둘 다 옳다 할 일 전혀 없네. 어렸을 때 그렇게 외웠던 게 지금도 기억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지금 이렇게 좋은 책을 많이 읽으면은 어른이 돼서도 이 독서 성장판이 열려서 창의력이 뿜뿜해서 얼마나 이 좋은 얘기들을 마음속 머릿속 이렇게 쏙쏙 집어넣고 살겠어요. 부모 교실. 나도 아이를 키우면서 4명을 키우지만 참 어려워요. 그때 요런 거 올라온 것들을 보면서 다시 공부를 하는 거죠. 육아 대백과, 산후 다이어트. 산후 다이어트. 그러니까 엄마들도 쓸 수 있다는 거죠. 엄마가 독서하는 모습을 늘 봐서 그런지 애들이 책을 많이 가까이 하네요. 왜? 뭐? 오늘 컨셉도 포근한 엄마 느낌을 주기 위해서 니트를 한번 입어봤는데 많이 덥네요. 솔직히 애들은 집중력이 짧아요. 그래서 짧고 굵게 해야 돼요. 그래도 지금 근데 이거는 재밌어서 그런지 되게 오래 읽어. 한 명당 막 네다섯 권씩은 그냥 읽는 것 같아. 산보다도 더 큰 것 같다, 그치? 그리고 이제 우리는 또 애들이 많다 보니까 우리 첫째 도윤이가 이렇게 보면은 밑에 동생들이 따라해. 그러면 우리 도윤이가 책을 읽으려면 일단 엄마인 나도 책을 읽는 모습을 보여줘야겠죠. 저는 요즘 대한민국 미래교육 트렌드를 <laughs> 읽으려고 노력 중이에요. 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진짜 어렸을 때의 그 독서 습관 같아요. 저는 습관이 잘 안 잡혔나 봐요.
그럼 저도 마찬가지.
<laughs> 자, 책을 읽었으니 이제 놀거라. 놀거라.
네, 저녁 먹자.
저녁 먹을까? 우리 저녁 뭐 먹을까? 맛있는 거 먹읍시다. 욕심 부렸어.
악어 인형에 손을 뻗었지요. 콩코가
<laughs> 재밌어?
엄마가 집안에 맛있는 냄새가
<laughs>
아픈 콩코를 위해 세미는 아끼는 로봇 장난감을
한번 퀴즈를 한번 풀어볼까?
구급차.
구급차 갖고 놀았어, 세미가?
응.
너 집중력 장난 아닌데? 퀴즈 잘 풀었다고 쿠키 줬다. 책에 집중하니까 이 책의 내용대로 지금 문제를 다 맞췄어.
할래.
<laughs>
붙여놓은 또.
소리 들으면서 자. <laughs> 보자, 누워. 엄마 옆에 누워봐.
졸리다고? 그렇게
레드.
레드.
왜냐면 병균이 들어가면 아플 수 있거든. <laughs> 엄마가 굉장히
나 케이크.
케이크? 다 케이크가 되고 싶대.
과자는 또 왜 나왔어?
이 재료들이 다 들어가면 맛있겠다. 그치?
응.
읽고 싶은 거 다 봐. 알았지?
안 꺼진 초가 있다면 같이 불어주겠니?
나도 친숙해져야 되고 도원아 친숙해져야지. 도원아 친숙해져야지. 뽀로로 보여줄까? 뽀로로?
나 혼자 봐.
<laughs>